잠깐만요. 이거 애기 엄마 휴대폰이죠. 아까 떨어뜨렸어요. 문자 잘 갔나 봐요. 이게 뭐예요? 어?
체포하세요. 다친 데 없으시죠?
총! 총부터 챙기고. 야, 빠릿빠릿하게 움직여라. 이 최형사야. 이 빠져가지고.
은행, 은행 계좌.
오랜만이다.
화면이
이거 눈가리식이에요.
목요일날
별로 당황해.
오, 까마귀. 대장 됐냐?
대장됐습니다.
아, 비, 비번.
멀쩡하네.
아, 아까 상간녀 그 생일 뭐였지?
십이월 이십오일 팔십팔 년생.
야, 이 새끼. 지 와이프는 완전 힘들게 사는데, 어? 허, 딴 여자한테 명품 사다 바치면서 바람 피고 일억이나 있으면서 생활비는 매달 꼴랑 삼십만 원. 얘 이거 완전 배드파파네. 이 제비를 버려야 되겠어.
있어. 공사 칠오일공 이오사칠 칠 이 칠.
어. 십육 번, 십육 번. 아싸!
증거물 압수하겠습니다.
어떡해. 남편 통장에 있는 돈 옮겨놨어요. 험한 세상인데 보험은 들어놔야지. 이제 그놈 통장은 빈털터리 통장이야. 통장.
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려요. 주워서 다시 쓸 거 아니잖아요. 죄값 치르고 대신 악착같이 새 출발해요. 그게 복수예요. 아들 생각해야죠. 네?